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수의강교회 김재윤 목사예요. 이 시간 우리 추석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로 또한 가정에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우리 예배지를 참조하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디딤돌이 되는 믿음의 가정이라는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추석 연휴가 되면요, 또 특별히 명절이 되면은 꼭 가족들이 함께 모인 자리, 여러분 이 자리는 굉장히 화평과 또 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매번 추석 모임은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한가위만 같아라. 이 한가위가 왜 그럴까요? 풍성하고 또 가족들이 함께 모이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이 한가위, 이 추석, 이 명절에 분위기를 해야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명절에 꼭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여러분 절대 이 기간에 정치 이야기 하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가족이 우선이죠. 정치 이야기하는 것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요, 작은 일에 싸움이 일어납니다. 뭐 진보와 보수, 또, 또 이 여러 가지 정치적 생각이 다르다 보면 여러분 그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다르다는 거죠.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걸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결혼 이야기래요. 언제 결혼하니? 결혼할 여자는 있니? 남자는 있니? 하는 이런 이야기들, 또 그 집에 누구는 결혼했니? 안 했니? 굳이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너무 큰 화제를 삼지 말라는 거예요. 본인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이런 이야기가 걱정과 또는 기대를 가지고 묻는다 할지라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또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또 하지 말아야 될 게 무엇인가요? 네, 취업, 직장은 어디 다니니? 어, 직장은 다니니? 언제 취업할 거니? 이런 얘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무슨 얘기가 있을까요? 음, 몸무게가 좀 찐 것 같다. 살이 좀 붙었네. 야, 너 살이 좀 너무 빠졌다. 이런 이야기도 하지 말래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듣는 사람의 기분이 좋지 않다는 것이죠. 성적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 학교에서 몇 등 하니? 점수는 얼마나 나오니? 이런 성적 이야기도 하지 말래요. 어느 학교 갈 거니? 이런 이야기도 하지 말래요. 또 경제 이야기, 이 경제 이야기라는, 경제 이야기라는 것은요, 자기의 자본적인 또 내가 이제 물질적인 자랑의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번에 집값이 얼마나 올랐네, 남편이 연봉이 얼마나 올랐네, 우리 아이들 회사에서 얼마를 받네, 이런 이야기도 굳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젊은 이제 갓 결혼한 어, 새내기 며느리나 또는 사위에게 아이는 언제 갈 건가? 아이는 갖기를 노력하는가? 이런 출산에 대한 이야기도 해서는 안 된대요. 여러분, 이것을 쉽게 한마디로 뭐라고 정리하면 고약한 호기심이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고약한 호기심을 가지면요, 오히려 때로는 침묵이라는 좋은 언어가 이 분위기를 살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말을 뭐 아예 화제로 꺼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말을 굳이 상대방이 당사자가 하지 않는 이상은 먼저 생각해보고 또 먼저 걱정하고 먼저 위한다는 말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말하는 사람은요, 자기의 경험과 지혜가 있어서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건 듣는 당사자가 어떠한 좋은 말이라도 기분이 나쁘다고 하면 그 말은 큰 불편함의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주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여러분, 추석 연휴 우리 가족이 모여서 함께 노력해야 될 자리가 바로 이거예요. 화평의 일. 어떻게든 서로가 화목하고 분위기가 좋고 함께 있으며 기쁨을 나누는 자리. 또 하나 서로 덕을 세우는 자리. 정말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덕담을 나누고 또 좋은 소리, 또 좋은 권면을 하는, 정말 그 권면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상대방의 좋은 장점들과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을 칭찬해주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안 그래도 세상에서는요, 어떻게든 경쟁과 깎아내리기 바빠요. 마음에 들지 않는 거 바꾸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정만큼은, 오늘만큼은, 오늘만큼은 서로를 더욱더 칭찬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예로 든 이야기는요, 로마서이기 때문에 로마 교회를 예로 들어요. 로마 교회 안에서도요, 음식을 먹는 문제들 가지고 믿음이 좋은 사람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신이 없기 때문에 그 어떤 음식을 먹어도 상관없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유대주의자들, 특별히 유대교에 속한 사람들은 그 우상에게 바쳐질 수 있었던 고기를 먹는 것은 죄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에 사, 생각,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 무엇입니까? 먹는 문제로도 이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게 하지 마라. 하나님의 사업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생명 살리는 것은 무엇이에요? 화평한 일이고, 오늘 다시 얘기했던 것처럼 덕을 세우는 일이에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로마, 로마의 교회는 이 음식의 문제로도 판단해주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뭘 먹던지 뭘 안 먹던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여러분, 먹든 마시든 뭐 먹지 않든 먹, 마시지 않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내 형제로 하여금, 함께하는 가족으로 하여금 거리끼게 하지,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답다. 여기 거리끼게 하지 말자라는 의미 이십 절에도 벌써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거리낌이란 단어가 두 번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거리낌이란 단어는요, 표현하면 어떤 표현이냐면 걸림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그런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좋은 생각이고 좋은 경험이라고 해도 상대방이 느끼기에 거리낌이 되지 않도록 함부로 사-, 상대방의 그 이야기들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어쩌면 이번 추석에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말씀일 수 있어요. 그래서 말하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다. 여러분 부탁드려요. 제발 오늘은, 오늘만은 어떤 권면이라도 상대방이 듣기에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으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이야기만, 너 참 좋다, 이런 점이 좋다, 너 이런 소망이 있다, 내가 널 위해 이렇게 기도한다라고 축복의 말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세요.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결국 뭐예요? 그 좋은 말들이라고 해도 그게 맞아요. 여러분 틀린, 틀렸다는 게 아니라 아무리 좋은 권면이라 할지라도요, 나 스스로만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마치 내가 경험한 거 그거 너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다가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요즘에 라떼는 말이야, 라떼 라떼 이야기를 하죠. 라, 라떼는 라떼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젊은 사람들이 또 어린 믿음의 후배들이 또는 자녀들이 듣기 너무 싫어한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성공했지만 또 다르잖아요. 그것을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는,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해요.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우리 예배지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이것은 무엇일까요? 의심하고 먹는 자도 죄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거리낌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알아서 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이 불편할 때는 먹지 말라는 것이죠. 아마 추석이다 보고 이렇게 가족끼리 모이다 보면요, 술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 마음에 불편함이 있을 때는 오히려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것이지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또 가족들이 온전히 모여서 행하는 모든 일에는 여러분의 온전한 판단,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이죠. 믿음을 따라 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어, 설, 추석 연휴에 이렇게 설교가 길어지면 좋지 않죠. 마지막 마무리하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여러분, 오늘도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가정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만큼은 정말 한가위만 같아라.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뭐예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만큼은 상대방에게 잘못했던 것들, 여러분 잘못한 거 있어요. 알고 모르고 한 잘못들에 대해서 서로 양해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용서를 또 용서를 해주고 또 이해해주면서 오늘만큼 서로에게 좋은 말들, 서로의 기분을 좋게 하고 서로의 힘이 나게 하는 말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음식이 풍부한 것처럼 우리 가족 한가위만 같아라. 오늘 추석 연휴 이 한가위만 같아라는 고백을 만들 수 있는 그 결단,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고, 오늘 가족이 무슨 말을 하든 서로에게만 기쁨이 되고 서로에게 덕을 쌓고 또 서로를 화평하게 하는 귀한 이 추석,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추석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모여 예배합니다. 또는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이 영상을 보며 예배해야 되는 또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한가위의 풍성함처럼 그 은혜로 이 예배를 채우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함께하는 가족들, 함께 있을 그러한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화평과 덕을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한가위만 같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나와 우리 가정에 임하는 귀한 역사를 경험하는 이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서로에게 기쁨과 격려와 위로가 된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제가 축도하고 이 예배 마칠게요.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함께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이 가정 되길 원하여 예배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특별히 오늘 이 화평과 덕을 세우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